자, 인나 일균용 세팅입니다. 자, 일단은 왕실 반지를 사용해서 인나 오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아이템은 세부적으로 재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재감 위주로 세팅을 해주고, 어깨는 레페브레의 독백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용오름을 시전할 때마다, 이렇게 용오름을 시전할 때마다 강인함이 올라가가지고 받는 피해 감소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손목은 하위신들의 손목띠, 요거는 용오름을 쓸 때마다 이제 신비한 벗이 주는 피해가 증가돼요. 그래서 요거 써주시고, 그리고 또 보면 카나이 보시면 공격보호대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타를 때리면 공격보호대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또 어, 이게 버프가 나오는 게 나오죠. 그래서 카나이는 카나이의 공격보호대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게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 저처럼 하위신이 고대다 그러면 당연히 하위신을 껴주, 껴주고 카나이에다가 공격보호대를 사용하고, 만약에 공격보호대가 내가 더 좋다 그러면은 공격보호대를 착용하고 하위신을 손목띠 요거를 카나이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왕실 반지를 썼기 때문에 인나 세트 신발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인나 세트 신발 대신에 볼품없는 장화, 요거는 신비한 벗에 곁에 싸우는 벗이 두 명이 소환, 두 배로 곱하기 두 배로 더 소환이 됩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템은 요렇게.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집중과 자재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집중과 자재. 그리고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무기는 제가 지금 울분, 울려 퍼지는 분노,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임시로 원킴나우를 썼어요. 고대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수도사가 착용할 수 있는 한손 무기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지금 원킴나우라 가지고 데미지만 보고 요걸 꼈어요. 근데 요거 대신에 그 울려 퍼지는 분노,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위 하나는 지금 인검, 인검을 써줬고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전설 보석은 갇힌 자, 그 다음에 강한 자, 그리고 강제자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영혼 파편, 영혼 파편은 공포의 조각을 투구에 썼어요. 아마 대부분 캐릭터들이 다 투구 쪽은 공포의 조각을 많이 사용합니다. 요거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하는 대신에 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쿨이 도는 거 하나당 받는 피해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어, 감소되고, 그 다음에 공격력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되죠. 그래서 요거 고-, 공포의 조각이 상당히 좋은, 어, 영혼 파편이다. 그 다음에 어, 요게 바뀌었네요. 지금 보니까. 자, 요거 지금 어떤지 아까 잠깐 딜이 살짝 부족하는데, 고뇌 정수를 사용하면 안 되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음, 거짓의 잔재를 사용합니다. 네, 영혼 파편은.
자, 거짓의 잔재에 보시면은 일반적인 공격 속도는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돼요. 근데 인나 세트 자체가 다들 아시다시피 그 소환수 벗을 이용해서 데미지를 넣잖아요. 그래가지고 소환수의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거짓의 잔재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영혼 파편 무기 쪽은 거짓의 잔재 요거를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카나이는 아무래도 일균용 세팅이기 때문에 빠르게 쿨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서슈미트 도끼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아까 또 설명했듯이 공력보호대, 네, 둘 중에 하나 안 좋은 거 카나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볼품없는 장화를 사용하기 위해서 왕실 건의의 반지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스킬. 스킬은 평타를 쌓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요게 세 마리, 세 번째 공격을 적중시킬 때 한 마리당 공격력이 오 초 동안 오 퍼센트가 더 증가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천지건법 동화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레페브레의 독백 효과와 그 다음에 하위신 손목뒤 효과를 또 발동시키기 위해서 용오름의 응폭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신비한 벗, 물의 벗, 일균용은 물의 벗이 가장 좋고 대균용은 불의 벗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일균용이기 때문에 물의 벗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진격타, 날렘, 못놀림. 날렘 못놀림 있으면 회피 확률이 중-, 증가되기 때문에 강인함이 또 올라가요. 구원의 진언, 날쌘 못놀림, 요것도 어, 강인함이 제일 많이 올라가는 그 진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해탈의 사막의 장막, 지속기술은 이탈의 햇불, 그 다음에 결속, 여세, 주도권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일균용 세팅이에요. 헬퍼는 용오름을 일단 수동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신비한 벗, 물의 벗은 쿨에, 쿨을 돌려주시면 돼요. 이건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세커로 돌려주시고, 진격타도 당연히 수동, 구원의 진언은 요것도 쿨을 돌려줘도 되고 안 돌려줘도 되는데, 만약에 본인이 그 공력이 어느 정도 좀 회복이 좀 잘 된다 그러면은 구원의 진언까지 쿨을 돌려주세요. 저는 일단 오천 정도 네, 설정해서 돌려주고 있습니다. 해탈은 빠르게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세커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용병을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용병도 뭐 여러가지 착용할 거 없고, 일단 가장 급한 게 용병이 죽지 않으면 요게 중요하잖아요. 버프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용병 죽지 않으면 요거 무조건 껴주시고, 요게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제작을 하세요. 네, 요소품 해가지고 요거 제작해가지고 카나이 삼 쪽으로, 카나이 제작 삼 쪽을 활용하면은 금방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최소한 천벌이랑 시간의 양치 요거 두 가지는 필수로 가지고 계세요. 그 외에 뭐, 어, 눈동자 반지라든지 그 다음에 셔마이 놓고 요 정도까지는 선택이긴 한데 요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차피 버프를 주고 셔틀용으로 쓰기 때문에 요 정도의 기본적인 최소한 아이템을 갖추고, 어, 사냥을 하세요. 그리고 플레이 영상을 한번 봅시다. 네, 대균열 일단 구십 단 정도 돌아볼게요.
자, 아, 맵이, 맵이 별로 안 좋네요.
조금 더 기다려.
이게 세팅이 메서슈미트 도끼랑 그 다음에 그 인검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예가 있어야 돼요. 정예. 정예가 있어야지 이동 속도도 좀 빨라지고, 여기 있죠, 정예. 네, 정예가 있으면은 용얼음을 한번 써주세요. 용얼음을 써야지 증폭이 되니까 데미지가. 자, 자, 인검 발동됐죠? 인검 발동되면은 이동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준비되지 않았어.
자, 이제 날아다니죠. 자, 다음 층. 여기도 맵이 좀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기다리지.
자, 인검 좀 있으면 꺼지는데, 자, 때마침 또 정예가 나왔죠. 계속 정예 효과를 발동시키면서
아직 안 되겠군.
물의 벗이 장점이 범위가 좀 넓어요. 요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자, 정예가 안 보이네. 자, 능력신단 나왔고요. 능력신단.
그럴 수 없어.
자, 여기 정예 있죠. 그냥 용얼음만 써주면은 알아서 몹들이 그냥 녹아버려요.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 백 단까지도 이 분대 나옵니다. 지금 좀 빠른 진행에서 제가 구십 단을 돌고 있는데 이 정도 스펙에서 백 단도 이 분대 충분히 돌아줘요.
아직 안 되겠군.
그만큼 인나 세트가 강력합니다. 강력해. 스피드도 좋고 데미지도 좋고 두 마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자, 오케이. 자, 사 층 폭, 폭신이 나왔네요. 자, 바로 보스 파급됐죠?
조금 더 기다리지.
자, 끝.
내 이름은 운용 보석을 가져왔니?